안녕하세요. 가사 읽어주는 여자 시간입니다. 어쿠스틱 콜라보의 묘의 너와, 네 생각에 꽤 즐겁고, 네 생각에 퍽 외로워. 이상한 일이야. 누굴 좋아한다는 건. 아무 일도 없는 저녁, 집 앞을 걷다, 밤 공기가 좋아서. 뜬금없이 이렇게 네가 보고 싶어 참 묘한 일이야 사랑은 좋아서 그립고 그리워서 외로워져 이게 다 무슨 일일까 내 맘이 내 맘이 아닌걸 이제와 어떻게 모든 시간 모든 공간 내 주위엔 온통 너뿐인 것 같아 묘해 보고 싶어 신기하고 신기해서 보고 싶고 그러다 한순간 미친 듯 불안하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햇살에 울컥 눈물이 날것 같고 그러다가 니전나한 네 통에 다 났고 참 묘한 일이야, 사랑은. 아파서 고맙고 고마워서 대견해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? 이 길이 그 길이 아닌 걸. 모르고 떠나온 여행처럼 낯설지만, 그래서 한번더 가보고 싶어져, 너와. 이렇게 너를 바라볼 때, 뭐랄까? 나는 행복한 채로 두려워져. 참 묘한 일이야, 사랑은. 좋아서 그립고, 그리워서 외로워져. 이게 다 무슨 일일까? 내 맘이 내 맘이 아닌걸. 이제와 어떻게, 모든 시간, 모든 공간, 내 주위엔 온통 너뿐인 것 같아, 묘해. 그래서 한번더 가보고 싶어져, 너와.